화이팅!
화이팅!
준우승 소감.
아쉽습니다. 역삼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못 잡아서 대단히 억울합니다.
아, 지금 이, 저놓고 인터뷰하는 거야?
우리 밴드 나중에 확인해봐라. 아. 우리 참석한 회원들 얼굴, 다 얼굴 다 보여야지. 오.
기질을 잡아줘가지고 수평을 수평을 유지해주고 말이야.
이번에 계기로 해서 원시경
아, 저기 지금 공개적으로 말씀하셨어 지금.
한, 한 백만 원 얹을 테니까.
지금부터 우승 및 준우승 최우 선수와 우수 선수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제사십삼 회 강남구 협회장기 축구대 우승 역삼축구회 준우승 도로축구단. 먼저 개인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강남구 협회장기 축구대 우수선수상 도로 이중재 선수. 시상은 박종열 고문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시상은 대리로 시상하겠습니다.
너 사진 안 찍어?
아, 아.
잠시 잠시 잠시. 무슨 상이야?
우수상.
우수상?
음.
다음은 득점상 서로축구단 하기록 선수. 자, 총 다섯 골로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시상은 부회장님이신 유충기 부회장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기복이 안 심하네. F 나와.
다음은 지도감독상 역삼축구의 유인천 감독. 시상으로는 이정식 부회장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성영아 찍어줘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최우수 선수상의 역삼축구의 전수현 선수. 축하드립니다. 수상은 김한중 부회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아, 잘생겼다!
다음은 최우수 심판상과 경기 감독상 수상하겠습니다. 최우수 심판상 양숙종 심판원, 경기 감독상 서태공 감독관. 수상으로는 임승희 부회장님 한번 해주시고, 아, 한 번씩 더 하실 거면 수석 부회장님 심판상 진행해 주시고요. 회장님께서 경기 감독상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자, 경기 감독상 서태공 감독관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준우승 시상이 있겠습니다. 도로축구단. 자, 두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형수야, 잘 받아.
시상에는 이대희 수석 부회장님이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아쉽지만 축하드립니다.
자, 부상으로는 사카 애플랜드에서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
삼 분 이거 이거.
드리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우승팀 시상이 있겠습니다.
와, 한번 해.
역삼축구의 단장님께서는 아, 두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주장.
시상에는 협회장님이신 허대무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트로피는 칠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카 애플랜드 단장님께서도 참석해 주셔서 자리를 빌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협회장님이신 허대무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 주시겠습니다.
잘 보여? 우리 감독님.
감독님 집에 보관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감독님이 보관하셔야죠. 또 원수 형도 큽니다.
네, 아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월 일일과 오월 팔일 양일간 우리 협회장배 축구대회를 그 아무 부상 없이 마치게 돼서 매우 기쁘고요. 특히 우승하신 우리 역삼축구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또 좀 아쉽지만 열심히 싸워주신 우리 또 서로축구단 축하드립니다. 올해는 아, 우리가 전반기 대회는 지금 열세 팀밖에 못 나왔는데 후반기 대회 때는 한 삼십 개 이상을 그 팀을 참석시켜서 좀 성대하게 치르려고 합니다. 저희 축구협회에서도 많이 준비하겠지만 우리 소속팀들도 훈련 열심히 해서 다음 경기에 어, 또 좋은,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일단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이제 단체 사진 한번 찍으면 되죠. 음. 폐에서는.
자, 이어서 폐선언이 있겠습니다. 폐선언 후 대 기념 촬영 있으니 가지 마시고
왜 그래, 마이크가.
전체적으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폐선언이 있겠습니다.
좀 좋은 거로 좀 바꿔라.
음.
폐선언 축구를 사랑하는 동호인들과 함께 제사십삼 회 강남구 협회장기 축구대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이상으로 폐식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단체적으로 기념 사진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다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자, 모이세요. 반장님, 반장님.
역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우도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사님들 나오세요. 이사님들 나오세요. 이사님들, 반장님, 이사님 나오세요, 빨리.
여기 기념 촬영 한번 하고 끝내죠.
자, 앞으로 앉으시고 다 같이 앉으세요. 다 같이.
꼭 이런 놈이 꼭 있어요. 아.
하준이 어디 있어? 유하준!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오른손 화이팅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역삼 한번 사진 한번 찍으시죠.
우리끼리 한번 찍어야지.
예. 나는, 나는 이걸로, 이걸로 축하받아야지. <laughs> 어? 자, 여기 역삼 한번 찍죠. 종혁아, 현수막, 종혁, 현수막 어디 있어? 현수막 어디 있어?
회장님 들었어요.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현수막 어디 있어요?
회장님. 아까 현수막 드렸잖아. 현수막.
현수막
현수막. 자, 여기 명문은 회장님. 여기 이게
어디 있는지 알아요?
회장님.
현수막. 희호야, 나와라.
자, 좀 짐 다 치워주세요. 자, 자리에 있는 짐은 다 수거해주세요. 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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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쫙 해, 이제. 미리 준비해놨지?
뭐 우승을 맞췄다고?
그럼
와.
정말? 우와, 정말? 와, 대박.
바닥이나 바닥에 바닥에 쫙 깔아. 바닥에 깔면 돼요. 보여. 그리고 누가 사진을 누가 사진을 찍어줘야 되는데. 아니 아니야, 안 들어줘도 돼. 쭉 바닥에 쫙 깔면 보여. 어, 어, 바닥에 놔.
앞에 앞에 들어. 아야 아니야. 병태형이 가운데.
사진기사가 없네.
병태형 앞에 나야.
서경아, 카메라 없어, 카메라. 휴대폰이 휴... 사진 한 번만 찍어줘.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자, 빨리 촬영하고 끝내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야, 정현이 너도 여기 가서 한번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